자, 우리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여리고를 점령하고 드디어 이제 아이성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음 남은 것이 뭐냐면 이제 하나님 앞에 계속 서서 갈 수 있냐의 싸움이었거든요. 이제 많은 전쟁이 남았는데 그 전쟁 사이를 틈타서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던 히위 족속의 기브온 백성들이 그들 앞에 나타난 거예요. 근데 그들의 위장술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진멸 대상에 있었던 백성들이었는데 위장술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부러 낡아빠진 자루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저기 떨어져 다시 깨면 술포대를 갖고 옵니다. 그리고요, 신발도 낡아빠졌고요. 빵도 일부러 딱딱해 굳었어. 이게 다 연기예요. 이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접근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여호와라는 유명한 이름을 듣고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리더들과 백성들은 당신에게 가서 종으로만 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하라고 하면서 이런 물자와 경비를 다 대주면서 우리를 여기에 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네 글자. 그 유명한 네 글자가 바로 어떤 거냐면, 네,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평화조약입니다. 그래서 평화조약을 맺읍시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건 뭡니까? 그냥 꿀이죠. 아니, 종으로 온다는데 당연히 여기서는 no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이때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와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이 가져온 빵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여호와께 묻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게 선택의 상황에서 여호와께 묻고 여호와께 구하는 거였는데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평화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3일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격하기 위해 기브온 땅을 가면서 그 지역에 우리한테 위장했었던 기브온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합니다. 왜 저기 진격하지 않습니까? 빨리 하나님이 싸워서 진멸하라고 했던 히위 족속인데 우리 물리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리더격들이 얘기합니다. 우린 저들과 평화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럴 수 없습니다. 왜 맺은 건가요? 난리가 났어요. 이 세대 백성은 순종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너무 화가 나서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을 부릅니다. 왜 거짓말을 한 거냐? 도대체 왜 그런 거냐? 그랬더니 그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당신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한 일을 우리가 다 알고 있다. 홍해를 건넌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싹 다 죽이라고 한 것도 우리 다 알고 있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 너무 두려워서 생명을 잃을까 봐 죽을까 봐 그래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평화조약 때문에 그들을 죽일 수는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방 민족이 혼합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찌되었던 성경에서의 이 부분의 표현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이 정말 크리스찬들한테 잘못된 얘기예요. 뭔지 알아요? 개꿀. 그건 없어요. 개꿀은요. 그 개꿀일 때 우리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맞습니까? 이게 진짜 그냥 완전 꿀이잖아. 종으로 온다는데 얼마나 좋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제 이들이 계속해서 전진을 합니다. 요단 서편의 남쪽으로 가요. 다음은 예루살렘에 있는 아도니 세덱이라는 왕이었어요. 예루살렘으로 갔더니 이들이 너무나도 두려웠는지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이 싹 다 모였어요. 모여서 어떻게 했냐면 기브온 저 자식들이 우리를 배신했다. 그래서 이 다섯 왕이요, 배신한 기브온을 처단하기 위해 갑니다. 기브온은 막을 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여호수아의 군대에게 구원 요청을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근데 여호수아가 딱 봤는데 적이 어마어마해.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저거 다 죽일 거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들과 전쟁을 하는데 우박이 떨어지는데 그 다섯 나라에 있는 군대들이 우박에 맞아 죽는 거예요. 그래서 칼로 이긴 것보다 우박 맞아 죽은 백성들이, 그 군인들이 더 많았다는 거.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 계속 똑같아요. 의미하는 바가 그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전설의 명장면, 어디선가 들어봤던 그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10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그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모리 사람들을 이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 앞에 서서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해야 기브온 위에 멈춰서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 위에 멈춰서라. 그러자 해가 멈춰섰고 달도 이스라엘 백성이 적을 무찌를 때까지 멈춰섰습니다. 이 이야기를 야샤르의 책에 적혀 있습니다. 해가 하늘 한가운데 멈춰서서 하루 종일 지지 않았다고 한 것이 바로 이를 두고 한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한 사람의 말을 들어주신 일은 전에도 없었고 그 뒤로도 없었습니다. 진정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신 것입니다. 해가 멈춰요. 달이 멈춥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후대에 많은 신학자들이 어마어마한 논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해가 멈추는 건 말이 안 된다. 일단 대부분 이제 이런 겁니다. 뭐냐면 이걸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할 때 성서학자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신화적으로 묘사한 거다. 혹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거는 당대 사람들이 지능이 좀 떨어졌다. 사실 일식현상이다. 예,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당시에 묘사한 거다. 혹은 여러분, 저는 굉장히 보수적인 신앙관을 갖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알겠죠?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혹은요, 이런 얘기합니다. 고대 중동에서는 이런 류의 주문을 많이 외쳤던 그런 주문 중에 하나다.
그런데 이제 어떤 분은 얘기합니다. 아니다. 우리가 해가 멈춘 건 사실로 봐야 되는 게 맞지만 해가 어떻게 멈추냐? 지구의 자전이 멈춘 거다. 조금 유식해졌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분은 그 논쟁에 대해서 이렇게 합니다. 자전이 멈추는 건 일단 말이 더 안 된다. 왜 안 되냐? 자전이 멈춘다는 건 자전하는 속도가 전 정확히 모르지만 1000km가 넘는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트럭에서 200km를 달리다가 멈춰도 사람이 날아가는데 1000km를 멈춘 자전이 멈추면 다 날아간다. 롯데월드 타워도 뽑힌다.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일단 안 된다. 별의별 말이 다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말은 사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딱 이거예요. 이거를 과학적으로 믿든 안 믿든 뭐 신학적으로 믿든 저처럼 그냥 달이 멈췄고 해가 멈췄다고 순수하게 믿든 간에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어떤 건지 아세요? 전쟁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뭐냐면 이 당시에 이 멈추게 했던 해하고 달하고는요, 당대의 가장 큰 우상이었어요. 그들이 믿는 신 중에 해와 달은 어마어마한 존재였어요. 그런데 이 그들이 믿는 신들조차도 다스리는 신 중에 신이 누구라는 거예요? 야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이 믿는 모든 신이라고 하는 그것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이게 여기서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일 후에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전진을 해 나갑니다. 막게다라는 곳을 점령하고요. 립나로 쳐들어가서 립나 왕을 죽이고요. 그 다음 라기스를 공격하고요. 그리고 게셀 왕을 또 공격하고요. 에글론을 공격하고 헤브론을 공격하고요. 드빌을 공격하고 드빌의 성을 정복하고요. 완전히 모든 것을 싹 다 진멸합니다. 여호수아 10장 40절에서 42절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모든 땅 곧 산지와 남쪽 네게브 지방과 평지와 경사지의 모든 성에 있는 왕을 물리쳐서 이겼습니다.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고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서 숨쉬는 모든 것을 죽여서 주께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을 점령했고 고센에서 기브온에 이르는 모든 성도 점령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모든 성과 그 왕들을 단 한 번에 모두 점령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요단 서편으로 왔어요. 여러분 여기 잠깐 지도를 보시게 되면 여기가 갈릴리 바다가 있고 요단강이 있고 여기 사해 바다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세 쪽에서 모세 때 이걸 해서 여기 때 므낫세 반지파하고 갓하고 루벤이 나눠 가졌죠. 그리고 이제 요단을 넘어왔고 여리고부터 시작해서 아이성 이렇게 해서 이쪽 서편에 있는 네, 이 서편에 있는 남쪽들을 이제 끝낸 거예요. 그리고 다음 차례가 어디냐면 이제 북쪽을 가는 겁니다. 참고로 지금의 이스라엘은요, 한 번 더 얘기지만 이쪽만입니다. 이쪽. 예, 여기는 아니고요. 이쪽이 이스라엘입니다. 현재 지금 이스라엘은요. 이게 다 이스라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인데 그게 아니고요. 한 번 더 이쪽, 예, 이쪽이 좀, 예, 지도도 이거보다 좀 더 작아요. 이쪽만 현재 지금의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 땅에 있는 거예요, 실제로 따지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걸 점령하고요. 이제 그 다음은 뭐냐면 다음 타겟이 북쪽 왕인데요. 문제가 생겼어요. 북쪽에 하솔 왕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모든 이야기를 다 들었던 그 왕들, 뭐 마돈 왕, 시므론 왕부터 해서 갈릴리 바다, 요단 골짜기 평지에 있는 모든 왕들 전부 다 가나안의 산지에 있는 아모리, 헷 사람, 브리스 사람, 여부스 사람, 히위 사람 전부 다 뭉쳤어요. 싹 다 뭉쳐갖고 이제 뭐냐면 전부 다 연합군을 형성했는데 그 장면을 성경에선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1장 4절에서 5절입니다. 그리하여 이 왕들의 군대가 모였는데 그 군인과 말과 전차의 수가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마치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은 군대가 모였습니다. 이 왕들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메롬 물가에 모여서 한 곳에 진을 쳤습니다. 문제가 뭐냐면 역대급의 병력이에요. 이제 네, 바다의 모래알 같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한번 주춤할 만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한 가지였다는 거죠. 뭐냐면 딱 한 가지였다는 거예요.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것만 알면 병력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오늘 이 부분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딱 이거라는 거예요. 상황은 하나도 중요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삶이 누구에게 속해 있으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것은 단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여기서 늘 모세가 하나님께 딜했던 거 뭐예요? 이렇게 해서 망하면 하나님 망신 아닙니까? 계속 그거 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능력이 없다고 할 겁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이집트에서 이 백성을 다 죽였다고 할 겁니다. 하나님이 뭘로 보고 계속 그거 갖고 딜하지 않았습니까? 예, 똑같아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순간 그것은 우리 망신이 아니라 하나님 망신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책임져서 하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여호수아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운행하시는 원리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그 걱정과 염려와 근심과 불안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되는 거죠. 네. 하나님, 이 영상이 밖에 만약 나가지 않으면 제 손에면 알아서 하시고 하나님 손에면 하나님 알아서 따지고 알아서 하십시오.
네, 저는 그 구약 30분 만에 끝내기 있잖아요. 그거를 90만 명이 볼 줄 몰랐어요. 갑자기 성경을 몰랐던 사람이 다 성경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댓글에 정말 많았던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사실 제가 교회를 안 다닌 지 몇 년이 됐습니다. 하나님을 놓고 산 지 정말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이걸 듣고 나서 이번 주부터 가기로 결정, 너무 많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이게 말이 되나? 상황은 상황일 뿐입니다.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끄신다고 하는 순간 그냥 하나님이 이끄시는 거예요. 예, 그게 나이가 먹으면서 계속해서 퇴색됩니다. 너무 들어오는 게 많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더 순수하게 하나님께 나가면 순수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눈앞에는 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를 막고 있더라도 그 길을 뚫어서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승패의 요인은 우리의 환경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상황이 중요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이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한다면 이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가지고 전전긍긍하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 맡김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그 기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심을 항상 믿고 깨달아 상황 앞에서 염려하고 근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